앞으로 신작 발매가 일주일도 남지 않았지만 포켓몬스터 신작인 소드실드 버전에서 이전 세대의 포켓몬을 모두 가져올 수 없고 오직 가라르 도감에 있는 포켓몬만 데려올 수 있다는 이전 세대 포켓몬 전송 이슈는 아직도 뜨겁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소드실드 버전의 유출 정보에서는 전체 포켓몬 중 60% 정도가 신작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어 많은 분들이 큰 충격을 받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아직 신작이 나오지 않았고 유출 정보가 조작된 것일 수도 있으며 이후 DLC나 후속작을 통해 이전 세대의 포켓몬이 추가로 등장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행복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이 행복 회로에 희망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바로 소드실드 버전의 데이터 마이닝을 실행한 결과 가라르 도감에 등록된 400마리의 포켓몬 외에 이전 세대 포켓몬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추가된 포켓몬의 종류는 게임 속 아이콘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 실제 능력치 등의 데이터도 있다고 합니다. 해당 포켓몬의 종류는 1세대 스타팅 포켓몬인 이상해씨, 꼬부기 계열과 전설의 포켓몬인 뮤츠, 그리고 2세대는 환상의 포켓몬인 세레비아, 3세대는 환상의 포켓몬 지라치가 존재하며 4세대는 하나도 없고 5세대 전설의 포켓몬인 코바르온, 테라키온, 비리디온, 레시라무, 제크로무, 큐레무, 화이트 큐레무, 블랙 큐레무, 그리고 환상의 포켓몬인 케르디오와 가구의 모습까지 있습니다. 반면 6세대는 추가 포켓몬이 없고 7세대는 스타팅 포켓몬인 나물빼미, 냐오블, 누리공 계열과 전설의 포켓몬인 코스모그, 코스모움, 솔가레오, 루나아라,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새벽의 날개, 그리고 환상의 포켓몬인 마샤도, 제라오라, 멜탄과 멜멜탈까지 있습니다. 또 썬문 버전에 등장했던 알로라폼 포켓몬인 라이츄, 식스테일, 나인테일, 나옹, 페르시온, 디그다, 닥트리오가 있다고 합니다. 이 도트 이미지는 대기화면 등에 쓰일 것으로 보이며 대부분은 이전 세대에 쓰던 아이콘과 똑같지만 XY 썬문 버전이나 렛츠고 피카츄 EV 버전에서 쓰이던 도트 이미지와는 차이가 있는 것도 있어 확실히 소드실드 버전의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하지만 이 도트 이미지가 실제 게임 속에서 볼 수 없는 더미 데이터이거나 개발 중 남은 이미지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이미지만으로 추가적인 포켓몬이 있을 것이라고 단정하기는 힘듭니다. 이상해씨가 있는 인게임 화면도 인터넷에 돌아다니긴 하는데 자세히 보면 바닐프티가 이상해씨로 진화했다? 뭔가 조작된 이미지 같은데 이상해씨의 상태창을 볼 수 있는 스샷도 있어서 이런 이미지들이 조작인지 아닌지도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또 이 포켓몬들은 가라르도감이 확장돼서 추가될 수도 있고 환상의 포켓몬도 있는 걸 보면 기존처럼 이벤트 배포를 통해 추가될 수도 있는 것이라서 이 이미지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아직도 의견이 분분한데요. 그렇다면 이전 세대 포켓몬 출현과 관련된 이슈에 대한 게임프리크 제작진의 입장은 어떨까요? 최근 네덜란드 언론사인 인사이드 게이머는 게임프리크와의 인터뷰에서 모든 포켓몬이 등록된 전국 도감이 소드실드 버전에 추가될 수 있냐고 물었는데요. 이에 대해 게임프리크는 앞으로 소드실드 버전에서는 전국 도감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드실드 버전에 추가될 이전 세대 포켓몬에 대해서 프로듀서인 마스다 주니치는 가라르 도감에 존재하지 않는 이전 세대의 포켓몬을 만들 계획은 없다고 언급했는데, 그래서 도트 이미지에 존재하는 이전 세대 포켓몬들이 가라르 도감의 400번 이후에 추가된다면 이 포켓몬들이 추가되는 것이 사실일 수도 있지만 만약 가라르 도감에 없다면 매번 있었던 사용되지 않는 더미 데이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게임프리크는 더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요. 바로 전국 도감이 없는 지금의 방식을 앞으로 나올 포켓몬 게임에 그대로 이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신작이 나오면 이전 세대 포켓몬 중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궁금해 미쳐버린 상황이 또 반복된다는 것인데, 그러면 소드실드 버전에 새롭게 등장할 포켓몬들도 이제 후속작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 포켓몬 팬들은 신작이 어떤 포켓몬이 등장할지 말지 가슴 졸이고 지켜봐야 하는 무한 츠쿠요미에 빠지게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에 대해 인사이드 게이머에서는 게임프리크가 새로운 기기의 모든 포켓몬의 애니메이션을 만들 인력이 부족하다는 점을 전했고, 디렉터인 오오모리 시게루도 지난 인터뷰에서 소드실드 같은 본편 게임을 만드는 데 주어진 시간은 3년이고 매 세대마다 100마리 정도의 포켓몬이 추가되니 게임기 기종이 바뀔 때마다 또 새로 해야 한 작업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게임에 모든 포켓몬을 넣는 것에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근데 썬문 때 모델링 그대로 쓰는 거 아니었나? 게임프리크 말이 맞다면 게임기 기종이 바뀔 때마다 3D 모델링을 해야 하는 포켓몬 양이 계속 쌓일 것이지만 게임프리크라는 회사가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도 아니고 회사 운영이 인력만 잔뜩 뽑는다고 잘 돌아가는 게 아니라서 여러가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또 포켓몬 게임이 잘 팔린다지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만드는 족족 다 망작만 만드는 회사도 있는 걸 보면 돈 많다고 명작을 매번 만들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사이드 게이머에서는 포켓몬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프랜차이즈인 만큼 전국 도감을 넣길 바라는 팬들의 요구는 당연하다는 입장을 보였는데요. 이에 마스다 준이치는 내년에 나올 닌텐도 스위치 어플인 포켓몬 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포켓몬 홈은 닌텐도 3DS의 포켓몬 뱅크처럼 이전 세대의 포켓몬을 옮길 수 있는 어플로 소드실드 버전의 가라르 도감에 등록되지 않은 이전 세대의 포켓몬도 이곳으로 옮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소드실드로 못 옮기는 포켓몬을 포켓몬 홈으로 옮기면 뭐하죠? 마스다 준이치에 따르면 포켓몬 모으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어그로 끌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말한 건데요. 이렇게 모은 포켓몬은 미래에 언젠가 다른 후속작이 이 포켓몬을 옮길 수 있게 될 때 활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포켓몬을 모으라는 가타캐치의 몰은 포켓몬 홈에서 실현하라고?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이전 게임에서도 특정 지역에서만 존재하는 포켓몬만 잡을 수 있었고 모든 포켓몬을 한 게임에서 잡을 수 없었으니 어차피 똑같은 것이라고 하는데, 아니 이번에는 이전 세대 포켓몬을 전부 못 옮기니까 완전히 다른 건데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 당장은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포켓몬 게임을 만드는 그 방향성에는 확실히 문제가 점점 생기는 것 같기는 하는데요. 그렇다면 포켓몬 외에 다른 요소들은 어떨까요? 제작진은 패미통과의 인터뷰를 통해 맥스레이드 배틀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전했습니다. 맥스레이드 배틀은 wild area에 있는 포켓몬 굴에 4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들어간 후 힘을 합쳐서 야생의 다이맥스 포켓몬을 포획할 수 있는 배틀을 말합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거다이맥스가 되는 포켓몬과 숨겨진 특성을 가진 특별한 포켓몬이 나올 예정이라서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저도 많이 궁금했는데요. 먼저 맥스레이드 배틀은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즐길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온라인에서 만나려면 닌텐도 온라인 서비스에 가입해야 한다고 합니다.
닌텐도 온라인 서비스를 구매하면 포켓몬스터뿐만 아니라 다른 닌텐도 스위치 게임의 온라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좋은 점도 있지만 포켓몬스터만 하는 사람들은 뭔가 생돈 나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닌텐도 온라인에 가입하지 않아도 포켓몬스터의 온라인 기능만 사용할 수 있는 별도의 서비스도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서비스 비용이 얼마일지는 아직 모르지만 닌텐도 온라인보다는 저렴하겠죠? 또 온라인 서비스에 가입하지 않아도 로컬 통신을 통해 친구들과 함께 맥스레이드 배틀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온라인에 가입하지 못하거나 친구도 없다면? 다행히 온라인이 아니더라도 혼자 플레이하면 NPC들이 참여하게 된다고 합니다. 맥스레이드 배틀의 진행 방식은 파티 중에서 한 사람만 다이맥스 혹은 거다이맥스를 할 수 있고 야생의 다이맥스 포켓몬이나 거다이맥스 포켓몬이 쓰러지게 되면 파티원 모두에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합니다. 대신 모두가 확정적으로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 일정 확률이 있어서 포획에 실패할 수도 있다고 하며 또 파티에 참여한 4명 모두에게 주어지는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포켓몬을 잡는 사람과 못 잡는 사람이 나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맥스레이드 배틀에 나오는 야생의 다이맥스 포켓몬은 상대적으로 약할 수도 있고 또 엄청 강할 수도 있으며 레이드 난이도가 어떨지는 배틀에 들어가기 전 왼쪽 상단에 있는 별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별표는 총 5가지이며 가장 쉬운 것은 별 하나, 가장 어려운 것은 별 5개가 붙는다고 합니다. 아마 숨겨진 특성을 가진 다이맥스 포켓몬이나 거다이맥스 포켓몬의 경우가 별 5개가 붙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별 5개짜리 맥스레이드 배틀의 난이도는 어떨까요? 플래닝 디렉터인 이와오 카즈마사에 따르면 별 5개가 붙은 맥스레이드 배틀은 지금까지의 포켓몬 시리즈에서 경험했던 가장 어려운 배틀만큼의 난이도이거나 그보다 더 어려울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여태까지 어려웠던 포켓몬 배틀이라고 하면 미친 밀탱크 사용하는 꼭두? 뒤지게 안 뒤지는 잔반보스는 끝판왕 레드? 킹갓 33들을 갖고 있는 개치스? 버프 받아서 미쳐 날뛰는 네크로즈마? 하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다 파훼법이 있고 다음 포켓몬이 누가 나올지 예고되고 기술 배치와 레벨도 인터넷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어 공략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맥스레이드 배틀은 다르다고 합니다. 미리 플레이해본 사람들에 따르면 별 4개짜리 야생의 거다이맥스 버터플이 다이맥스 기술인 다이썬더를 쓸 때도 있다고 합니다. 벌레 비행 타입의 포켓몬이 거다이맥스 기술도 아니고 갑자기 전기 기술의 다이맥스 기술을 쓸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생각 없이 전기에 약한 포켓몬을 데려가다가 상상도 하지 못한 다이맥스 공격을 맞고 파티원들이 모두 전멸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야생의 다이맥스 포켓몬이 어떤 기술을 쓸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면 무슨 파티를 짜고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그것도 배틀을 10턴 안에 끝내지 못하면 실패? 아무래도 쉽게 돌려면 전설의 포켓몬 같은 강력한 포켓몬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어려운 배틀이 존재하는 이유는 플레이어들의 도전 욕구를 자극하기 위해서일 테지만 그에 따른 보상 역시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앞서 언급했듯이 맥스레이드 배틀에서는 거다이맥스 포켓몬, 숨겨진 특성을 가진 포켓몬을 포획할 수 있고 배틀이 끝나면 특별한 도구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포획이 실패했을 때도 도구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개이득일 것 같네요. 어떤 게 나올지 전부 알 수 없지만 최근에 밝혀진 바로는 경험사탕이 나온다고 합니다. 경험사탕은 포켓몬에게 경험치를 직접 부여할 수 있는 사탕을 말하는데요. 이상한 사탕처럼 레벨을 무조건 1 올려주는 게 아니라 종류별로 존재하는 사탕에 따라 경험치를 주는 게 특징입니다. 야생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환경이 어떻게 조성되는지도 제작진이 언급했습니다.
게임프리크는 풀숲을 연구하는 데만 반년이나 걸렸다고 하며 이렇게 긴 시간이 걸린 만큼 정말 심혈을 기울여 야생 포켓몬이 사는 생태계를 조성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야생 포켓몬은 전통적인 방식인 random encounter 형식을 가져왔습니다. Random encounter란 풀숲을 지나가다가 일정 확률로 야생 포켓몬과 만날 수 있고 배틀에 들어가기 전에는 어떤 포켓몬을 만날지 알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동안 포켓몬고나 렛츠고 시리즈에 익숙해진 분들은 random encounter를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신작에서는 포켓몬이 돌아다니고 가까이 가면 야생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symbol encounter 방식도 함께 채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symbol encounter로 등장하는 포켓몬은 wild area뿐만 아니라 일반 풀숲에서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혹시 모든 포켓몬이 symbol encounter로 등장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작진에 따르면 symbol encounter 말고도 random encounter로만 등장하는 포켓몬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모르는 설렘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Random encounter를 싫어하는 분들에게는 좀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두 가지 모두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려고 한 것 같습니다. 전국 도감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또 경험치가 나뉘는 방식도 바뀌었다고 하는데 인사이드 게이머와의 인터뷰에서 제작진은 포켓몬 배틀로 얻을 수 있는 경험치는 소지하고 있는 모든 포켓몬에게 자동으로 분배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습장치 없어도 기본적으로 모든 포켓몬들이 경험치를 균등하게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세팅됐다는 것인데, 그럼 선두에 있는 포켓몬만 경험치를 얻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이에 디렉터인 오오모리 시게루는 우리도 그런 점을 고려했는데 그러면 그 포켓몬 말고 다른 포켓몬들을 PC에 넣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모든 포켓몬이 경험치를 받으려면 학습장치를 켜고 선두에 있는 포켓몬만 경험치를 받게 하려면 학습장치를 끄게 만들면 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지? 학습장치 설마 없나요? 학습장치 없고 경험치 배분이 이렇게 되는 거라면 진짜 와. 마지막으로 타임라인에 대해서도 언급이 됐는데요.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등장한 포켓몬 게임들의 시간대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매우 궁금해했고 깊게 파고들수록 시간대가 개판 5분 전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켓몬 팬들 사이에서는 시간대가 밝혀지지 않은 작품들은 평행세계 아니냐는 추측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신작까지 나왔으니 신작을 포함해서 포켓몬 시간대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고 게임 인포머가 물어봤는데요. 이에 대해 마스다 준이치는 타임라인을 들여다보면 좀 복잡하고 타임라인을 명확히 구분하게 되면 맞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엄밀히 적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동안 평행세계인 것처럼 떡밥 풀더니 갑자기 한 발 물러서네요. 대신 타임라인을 가늠할 수 있는 힌트를 준다고 하는데 바로 게임에서 오박사가 등장한다면 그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같은 시대에 사는 것으로 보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포켓몬 게임은 스토리 진화를 통해 타임라인이 진행되는 게 아닌 플레이어가 새로운 지역을 탐험하면서 세계가 확장되는 게임이며 이것은 타임라인이 아닌 물리적 공간의 시각에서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포켓몬 게임은 매번 새로운 지방을 탐험하는 것이 주된 과제였고 그 시간대가 어떻게 된다는 것은 부가적인 것이라서 마스다 준이치의 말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는 있겠는데요. 그래서 소드실드 버전의 시간대는 오박사가 나오는지 일단 한번 보고 나오면 비슷한 시간대일 것이고 포켓몬 게임은 타임라인 명확한 그런 게임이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라 가 결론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소드실드 버전에 대한 새로운 정보들과 디테일한 요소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발매가 가까워지고 있는 만큼 기대가 되기도 하면서 또 기대가 반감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뭔가 형용할 수 없는 복잡한 마음 상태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빨리 신작을 플레이하면서 확인하고 싶어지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